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년 이월 십이일 벌어질 프로토 좀 보겠습니다. 아, 제가 쭉 공부해 놓은 거를 이렇게 자료로 쭉 뽑아 봤어요. 아, 그리고 제가 찍은 용지도 올려 드릴게요. 아, 자, 하나씩 볼게요. 이백삼십이 번 우디네세 대 사스올로는 무패 두 구멍으로 역배 봅니다. 근데 패가 좀 강하게 보이네요. 그거를 아, 여기서 보시면은 최근 경기를 보시면은 아, 우디네세는 엘라스랑 무승부가 났고 삼프도리아 꼴찌죠. 꼴찌팀한테 일 대 영으로 간신히 이겼어요. 그렇듯이 아, 제가 봤을 땐 사스올라가 상승세입니다. 에이씨 밀란을 오 대 이로 이기고 아틀란타도 일 대 영으로 이겼기 때문에 저는 패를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패를 갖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경기 툴루즈 대 스타트렌이죠. 요거는 무를 선택을 했는데 또 지-, 지나가서 보겠습니다. 자, 툴루즈는 랭스한테 에프에이컵에서 삼 대 일로 이겼네요. 삼 대 일로 이겼고, 어, 파리 생제르맹한테 일 대 영으로 지고 트루아 사 대 이, 어, 에이씨, 알씨 스트라한테 이 대 일로 이기고 좀 잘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는 스타트렌도 지금 스타트렌이 정배인데 최근 경기력은 릴한테 삼 대 일로 지고 알씨 스트라한테 삼 대 영으로 이겼기 때문에 여기 요것도 얘네들도 스트라한테 이기고 얘네도 이겼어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스타트렌이 정배를 받았고 좀 위에 있다고 보여지지만 기존의 경기력은 이 투루즈도 만만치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건 무선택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는 헤타페 대 라요입니다. 헤타페 대 라요는 무패 두 구멍이면은 마킹이 될 것 같아요. 근데 무승부 쪽으로 좀 많이 보고 싶어요. 싶습니다. 음, 이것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에이티 마드리드한테 헤타페가 일 대 일로 무승부 났고 라요는 최근에 좀 상승세예요, 기류가. 근데 오늘 경기는 홈이 아닌 어웨이 경기다 보니까 무도 가능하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무패 투픽에서 찾으시면은 거의 마킹이 가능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저는 무 쪽으로 좀 더 보고 싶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어, 제가 찍은 용지에서도 아마 패가 아마 없을 겁니다. 라요 무만 다 가져간 것 같은데 그 용지는 따로 또 보여드릴게요.
자, 헤이렌하고 페노르트죠. 요거는 패 보겠습니다. 패. 요건 좀 강하게 보는 거라 설명드리, 여기 별표를 해, 해 놓은 거는 좀 강하게 본다는 의미로 별표를 다시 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페노르트 가는 걸로 결정을 했어요. 자, 이백사십사 번 피테세 대 유트레히트죠. 이런 거는 어, 무나패 이렇게 요것도 두 구멍이 보이지만 요것도 한 구멍으로 달려가야죠. 아, 아, 요것도 거의 패 쪽으로 갔습니다. 저는요, 무패 두 구멍을 보이지만 저는 그냥 패 쪽으로 갔다는 것도 말씀드립니다. 자, 볼로냐 에이씨 몬차는 볼로냐 같습니다. 볼로냐. 그 제가 공부하는 내용은 아마 핸드폰으로 잘 안 보이실 거예요. 요건 어차피 기본 자료니까 요건 볼로냐 같습니다. 볼로냐가 최근에 피오렌티나 잡고 스페치아도 잡고 조금 약팀한테는 잘 잡는 편입니다. 더군다나 홈이고 그래갖고 어, 볼로냐를 보고 싶습니다. 에이씨 몬차가 최근 경기력이 유벤투스도 잡고 그렇기 때문에 좀 잘하긴 합니다. 근데 홈을 좀 더 보고 싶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다음 경기 보겠습니다. 자, 몽펠리에 대 브레스트죠. 요거는 막상막합니다. 근데 브레스트 요거 아, 일반 패로 보지만 햄패 쪽으로 가고 싶어요. 배당 노림을 좀 낮춰가지고 햄패 쪽으로 좀 주력으로 갔습니다. 자, 랭스 대 트루아는 랭스를 선택했어요. 이거 이백육십삼 번 요거는 제가 이렇게 별표를 해놓은 것은 좀 중점적으로 많이 갔다는 것을 의미 드리는 것이에요. 자, H 베를린 대 헤르타 베를린 대 묀헨글라드바흐 패 같습니다. 자, 트벤테 대 폴렌담 요거는 트램페가 일 점 일칠이에요. 현재 배당이. 그러나 저는 완전히 역배를 보고 싶어요. 물론 트램페가 잘 하긴 하는데 아, 제가 공부한 바에 의하면은 그게 완전히 역배 터지면은 구 점 몇 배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그쪽을 선택하고 싶다는 것입니다. 예, 트램페가 지금 일 점 일칠인가를 받았어요. 그런데 지금 폴렌탐이 알크마로하고 일 대 일로 비기고 호르닝언한테 잡고 아약스하고도 무승부가 났습니다. 최근 경기력이 살아났기 때문에 제가 봐서는 이거 역배 터질 가능성이 좀 높지 않겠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 점 일칠을 아예 부러뜨리고 반대쪽을 가는 게 좀 유리하지 않겠나 저는 그렇게 선택을 한다는 것입니다. 요거 생무하고 핸디패하고 이렇게 갔습니다. 그 점도 상기하셔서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빅 그 찬스는 이게 아니겠는가. 물론 이게 이겨도 실, 실상 일 점 일칠을 갈 수가 없죠. 이걸 안 가려면은 패스 하시는 게 유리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다음 경기는 자, 낭뜨 대 로리앙입니다. 요거는 어느 쪽이 기운다고 할 수가 없어요. 그냥 무승부 찍었습니다. 자, 퀼른 이프랑크도 패 봤습니다. 요거 퀼른이 최근에 좀 상승세에 있는 기류는 맞아요. 맞는데 음, 어디 갔지요? 오늘 잘못 찾았나? 로리앙 어느 도망가 버렸네. 어디 갔어? 아, 킬른. 아, 여기 있네요. 아, 킬른이 최근에 라이프치히 바이에른 뮌헨하고 무승부를 겪었기 때문에 굉장히 타이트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최근에 경기력은 상승세지만 그렇다고 이프랑크가 뭐 질 것 같진 않습니다. 저는 그냥 이프랑크가 비록 원정이지만 헤르타 베를린을 삼 대 영으로 이겼고 바이에른하고도 무승부, 아, 킬른이 샬케하고 무승부가 났는데 아, 이프랑크는 샬케를 삼 대 영으로 셧아웃 시켰어요. 그래서 요거는 패를 보고 싶다고 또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유벤투스와 나폴리는 그냥 쉽게 갈 것 같아요. 그러나 요거 배당 또 메리트도 없고 그래서 뺀 것도 있고 넣은 것도 있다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보이는 이 자료는 우리 여러분들이 핸드폰으로 보기는 좀 어려워요. 그거는 양해를 하시고, 어, 다른 분들은 대본을 써가지고 대본을 읽지만 전 대본을 쓰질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제가 대본을 써서 읽는다 생각하시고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항시 말씀드리지만 저랑 생각이 같으신 거를 쏙쏙 빼서 가시기 바랍니다. 뭐 잘한다 못한다 이런 얘기는 하실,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본인들도 의지가 없고 자기 스스로가 못하기 때문에 유튜버를 전전하면서 돌아다니는 거 아니겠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특별히 잘하고 못하고 여러분들에게 평가받고 싶은 생각도 없어요. 제가 하는 내용을 여러분들이 인정을 하시면은 따라오시는 거고 그렇지 않으시면은 안 보시면 됩니다. 괜히 서로에게 상처 주는 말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오늘 찍은 거 올려드리겠습니다.
아, 자, 요거 주력입니다. 오십 배짜리 제가 이만 원 갔어요. 어, 말씀드린 대로 페예노르트, 볼로냐, 브레스트는 헨패를 갔습니다. 배당을 좀 낮춰서 간 거예요. 자, 랭스 승, 묀헨글라드바흐, 낭스 로리앙이 생무입니다. 이렇게 해서 오십 배짜리 하나 갔고요. 다음 거 보여드릴게요. 요거 만원짜리 하나 갔습니다. 뭐 로또 베팅 그냥 하는 것입니다. 잘 보시고 판단 잘 하셔서 여러분들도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아, 저를 꾸준히 보시는 분들은 알지만 제가 오천 원 만원짜리 던지는 사람은 아닌데 최근에 경기력이 떨어져서 지금 이렇게 좀 금액을 낮추고 저 로또 베팅을 한 거예요. 뭐 남들만큼 공부는 많이 합니다. 물론 이게 운이 따라야 되고 그렇다는 것이죠. 자, 총 다섯 장입니다. 캡처를 하셔서 여러분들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게 첫 번째 한 장, 자, 두 번째 장, 세 번째, 네 번째, 자, 다섯 번째입니다. 제가 이렇게 찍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뭐 저랑 금액을 같이 하실 필요는 없어요. 그냥 심심하시면은 오백 원짜리 천 원짜리 던져도 백만 원대가 되니까 그렇게 가시기 바랍니다. 굳이 저 쫓아오시라고 전 방송 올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의 의사가 중요한 거고 다 여러분의 돈입니다. 쏙쏙 빼가지고 가셔갖고 여러분의 생각과 같은 것만 골라 가시라고 말씀드립니다. 여기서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거 일 점 일 배당 부러뜨리고 요거 무 같다고 아까 말씀드렸어요. 저는 그냥 구 점 몇 배짜리 패 가고 싶어요. 솔직한 얘기로. 근데 무 같습니다. 우리 여러분들도 좋은 좀 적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더, 오늘 승 오 패가 끝났죠. 일 등 한 번 나오셨더라고요. 전 어제까지 하나가 틀려서 사실 좀 기대를 좀 했었어요. 이렇게 요게 오를 찍었는데 패가 나왔죠. 육 점 차 패가 나왔나 그랬는데 이때도 삼 분 남았을 때 오로 끝나는지 알았는데 어, 오클 썬더가 열 골을 넣는 동안 포트리 골을 못 넣더라고요. 그래서 에이, 일 등은 틀렸구나 했는데 오늘 그냥 이렇게 여지없이 또 세 개가 또 날라갔네요. 또 열 개 맞았습니다.
어찌됐든 뭐 저나 여러분이나 좋아해서 찍는 것이고, 어, 서로의 판단은 각자가 하시는 것입니다. 잘 찾으셔갖고 자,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오늘 방송 이렇게 마칠게요. 프로토 방송 감사합니다.